60대에 운동하다가 병원 응급실에 실려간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 5가지 운동을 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평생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는 비밀을 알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오는 골든 운동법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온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 클리닉에 70세 남성분이 오셨어요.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걷기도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유를 물어보니 유튜브에서 본 시니어 운동법을 따라 했다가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60대부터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젊을 때와 똑같이 운동하면 안 돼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 운동은 정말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금지 운동은 고강도 점프 운동. 많은 분들이 운동은 땀을 흘려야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하는 점프 운동을 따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60대부터는 뼈 밀도가 급격히 떨어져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 골다공증 위험이 3배나 높아집니다. 점프할 때 우리 무릎에는 체중의 3, 4배 충격이 가해집니다. 70kg 어른이 점프하면 무릎에 280kg 무게가 실리는 거예요. 실제로 작년에 한 연구 결과를 보면 60대 이상에서 점프 운동으로 인한 골절 사고가 전년 대비 40% 증가했습니다. 그럼 대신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저충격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실내 자전거, 수중 운동이 최고예요. 관절에 무리 없이 심폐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거든요. 두 번째 금지 운동은 무거운 웨이트 들기. 근력 운동이 좋다더라 해서 젊은 사람들처럼 무거운 덤벨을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정말 위험합니다. 60대부터는 근육량이 매년 1, 2%씩 감소해요. 힘줄과 인대도 탄력성이 떨어지고요. 이 상태에서 무거운 중량을 들면 허리 디스크, 어깨 회전근개 파열, 심지어 급성 심근경색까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숨을 참고 힘을 주는 발살바 호흡을 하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200까지 올라갑니다.
뇌졸중 위험이 급증하는 거죠. 그럼 근력 운동은 포기해야 하나요? 절대 아닙니다. 점진적 과부하 원칙을 적용하세요. 본인이 10번 들 수 있는 무게의 60에서 70%로 15에서 20번 반복하는 거예요. 이게 시니어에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세 번째 금지 운동은 급작스러운 방향 전환 운동. 테니스, 배드민턴 같은 라켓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60대부터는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의 균형 감각은 40대부터 서서히 떨어져요. 60대가 되면 20대의 절반 수준까지 감소합니다. 갑작스럽게 방향을 바꾸거나 멈출 때 무릎에 십자인대, 발목 인대가 버티지 못해요. 넘어지면서 고관절 골절까지 이어질 수 있고요. 실제로 응급의학과 통계를 보면 60대 이상 운동 부상의 30%가 이런 구기 종목에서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운동을 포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탁구처럼 움직임이 적은 라켓 스포츠나 게이트볼, 파크골프 같은 운동을 추천합니다. 무엇보다 운동 전 균형감각 훈련을 꼭 하세요. 한 발로 서기, 눈 감고 균형 잡기 같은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부상 위험을 70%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금지 운동은 과도한 목과 척추 스트레칭. 스트레칭은 좋은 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스트레칭은 독이 됩니다. 특히 목을 뒤로 젖히는 동작, 척추를 과도하게 비트는 동작은 정말 위험해요. 60대부터는 척추 사이 디스크가 얇아지고 경화돼요. 무리하게 스트레칭하면 디스크 파열, 척추관 협착, 심지어 척수 손상까지 올 수 있습니다. 작년에 한 70대 분이 요가 수업에서 플라우 자세를 하다가 경추 손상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어요. 스트레칭은 기분 좋을 정도로만 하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요. 특히 목 스트레칭은 좌우로 천천히 돌리는 정도만 하시고 뒤로 젖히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금지 운동은 호흡을 참는 운동. 많은 분들이 운동할 때 으으 하면서 숨을 참고 힘을 주세요. 이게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숨을 참고 힘을 주면 가슴 안 압력이 급격히 올라가요. 심장으로 가는 혈액이 줄어들고 뇌로 가는 혈액도 감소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치명적이에요. 순간적으로 혈압이 200 이상 올라가면서 뇌출혈, 심근경색 위험이 급증합니다. 실제로 운동 중 급사 사고의 70%가 이런 잘못된 호흡법 때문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날숨에 힘주기예요. 힘들 때 후 하고 숨을 내쉬면서 운동하세요. 그리고 운동 강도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조절하시고요. 골든 운동법. 자, 그럼 60대 이상에게 가장 좋은 골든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대로 하시면 부상 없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째, 3, 2, 1 원칙. 주 3회 운동. 하루 20분 이상. 운동 강도는 10점 만점에 6점. 둘째, 워밍업 10분 원칙. 본 운동 전에 반드시 10분간 관절 풀기와 가벼운 움직임으로 몸을 깨워주세요. 셋째, 복합 운동보다 단순 운동. 여러 관절을 동시에 사용하는 복합 운동보다는 한 부위씩 집중하는 단순 운동이 안전해요. 넷째, 수중 운동 적극 활용. 물의 부력으로 관절 부담을 70% 줄일 수 있습니다. 수영이 어려우시면 물속에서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 기억하세요. 운동은 꾸준히 안전하게가 최고입니다. 하루 이틀 빠져도 괜찮으니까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금지 운동 꼭 기억해 주세요. 고강도 점프 운동, 무거운 웨이트 들기, 급작스러운 방향 전환 운동, 과도한 목과 척추 스트레칭, 호흡을 참는 운동. 대신 골든 운동법으로 평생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운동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하시면 20년은 더 젊게 사실 수 있어요.